안심수출을 위한 지름길, 무역보험 K-Sight. 우리 수출기업이 전 세계 어디든 안심하고 수출할 수 있도록 한국무역보험공사와 무역보험 빅데이터 플랫폼 K-Sight가 함께합니다. K-Sight에서는 30년간 축적된 무역보험 데이터에 AI, 빅데이터 등 신기술을 적용하여 새롭고 편리한 맞춤형 지능형 무역보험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무역보험 빅데이터 플랫폼 K-Sight의 주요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새로운 거래처와 수출 거래를 계획하고 있으신가요? K-SURE 리스크 인덱스는 국내 유일무이한 무역보험 결제 정보와 외부 데이터를 결합하여 인공지능이 보험사고 위험을 예측하는 대외거래 위험지수입니다. 특정 국가의 업종별 위험지수를 총 5단계로 구분하여 우리 수출기업이 위험 수준을 인지하고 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수출대금을 받지 못하실까봐, 준비자금이 부족하실까봐 걱정이 되시나요? 맞춤형 무역보험 추천 서비스는 재무정보 등 기업 고유 데이터와 무역보험 이용현황을 분석하여 수출기업의 목적에 맞는 맞춤형 종목을 추천하고 과거 한도 책정 통계를 분석해 신뢰성 있는 한도 책정 기준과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혹시 놓치고 계신 보험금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숨은 보험금 찾기를 이용해 주세요. 대금을 받지 못한 수출건의 단체보험 가입 여부와 예상 보험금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거래하는 바이어 경제제재로부터 안전한가요? K-Sight에서는 런던 증권거래소 소속 위험관리 데이터 제공업체 레피니티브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세계 주요 기관에서 등록한 경제제재 대상자 정보를 제공합니다. 개인이나 단체 모두 이름으로 쉽게 검색하고 제재 내역뿐 아니라 관계회사 등 관련 정보까지 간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코노미 캘린더에서는 전 세계 주요 경제지표의 발표 일정을 미리 확인하고 발표된 정보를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세계 경제 흐름을 K-Sight에서 한눈에 확인하세요. K-Sight에서는 팩트셋의 뉴스 데이터를 기반으로 세계 각국의 경제 이슈와 트렌드 뉴스를 제공합니다. 기간별, 국가별, 주제별로 뉴스를 필터링하거나 키워드로 검색하여 간편하게 글로벌 경제 뉴스를 확인해 보세요. 언제 어디서나 K-Sight와 함께 K-SURE 리스크 인덱스로 대외거래 위험지수를 확인하고 우리 회사에 딱 맞는 무역보험을 추천받고 전 세계 주요 경제 지표와 뉴스를 확인하고 수출 기업에게 꼭 필요한 빅데이터를 쉽고 빠르게 안심 수출 무역보험 빅데이터 플랫폼 K-Sight에 맡겨주세요.